폭싹 속았수다 박해준 양관식은 희생한 적 없어요. E I O E G I O E I I I I I I I I O E I O E I I I E I section sign euro sign I E I I I E section sign I I I I E 도사인 왼쪽 부등호 I euro sign E 도사인 도사인 is 도사인 E 도사인 I I I I 도사인 I U O E S I euro sign I I I E F E G E. 박해준은 최근 인터뷰에서 많이 사랑하고 사랑받은 관식은 복이 많은 사람이라며 자신이 선택한 삶을 살았기에 희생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극중 아내 애순과 자녀들을 위해 헌신하는 관식의 삶을 연기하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박해준은 병든 관식을 표현하기 위해 18kg을 감량하는 열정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박보검 씨 덕분에 캐릭터가 완성됐다며 겸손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또한 좋은 대본과 연출 덕분에 관식이라는 인물이 잘 그려졌다고 덧붙였습니다. 박해준은 시청자들이 관식을 보며 아버지의 모습을 떠올리는 것에 대해 막연한 판타지만은 아닌 것 같다고 언급했습니다. 과거 악역 이미지가 강했던 그는 이번 작품을 통해 따뜻하고 헌신적인 아버지의 모습을 성공적으로 연기하며 연기 변신에 성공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박해준은 드라마 공개 후 주변의 긍정적인 반응에 감사함을 표하며 이런 작품을 또 만날 수 있을까 하는 아쉬움과 기쁨이 공존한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드라마 속에서 양관식은 가족을 위해 헌신하는 아버지의 전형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의 딸 금명은 아버지를 평생을 퍼써도 끝없이 내어주는 바다라고 표현하며 그의 헌신적인 사랑을 기렸습니다.